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정말 많이들 오셨습니다. 비도 오는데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. 우리 이쪽도 많이 계시죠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여러분 안 추우세요? 괜찮아요? 아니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괜찮으세요? 네. 추우시면 공연을 좀 빨리 하고. <laughs> 아, 전혀 안 추워요? 그럼 노래 많이. 제삼십 회 강동 선사문화축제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. 너무 반갑고요. 아, 좀 비 오는 날씨가 야속하긴 하지만 그 대신에 제가 오늘 여기서 여러분 박수와 응원 주시는 만큼 노래 많이 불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준비됐나요? 준비됐어요! 네네 선생님 해야죠. 준비됐나요? 네네. 그래요. 그래요. 준비가 아주 잘 된 것 같아서. 아, 비도 오고 하니까 남자는 말합니다 한 곡 들려드릴까요? 같이 불러주실 수 있어요? 네, 좋습니다. 남자는 말합니다 들려드리겠습니다.